이번에 김서준 해시드 대표를 불렀다고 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 아저씨는 왜 불렀을까요?
왜 불렀어?
김서준 이 아저씨가 지금까지 했었던 업보가 있는 거죠.
어.
어떤 업보가 있느냐? 여러 차례 루나코인을 옹호하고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했습니다.
했는데, 그리고 이 친구 한 얘기 있잖아. 이야, 투자의 책임은 니들한테 있는 거요.
맞아요. 그런 말까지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에게 비난을 받았었죠.
네네. 그쵸.
그러면 이 아저씨가 실제로 했던 이야기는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요?
맨 처음에는 이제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도건 아저씨와 함께 이제 주님의 계획을 듣고 투자를 하게 됩니다.
네네. 네네.
어, 이 아저씨한테 투자 계획을 들은 거지. 그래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었어요. 돈을 많이 벌다가 이천이십이 년도 슈카 형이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요?
우리의 세호 형이 한마디에 방송에서 야, 이거 루나코인 이거 생태계 이상하다.
뭐라고? 오.
이거 폰지 사기 같은 구조 아니냐?
어.
라고 생방송에서 말을 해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의 김서준 아저씨가 화나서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요?
슈카형 방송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밤에 허위 사실급의 논리를 너무 자신감 있게 주장을 해봤다.
네네. 어.
전반적으로 삼프로티비 진영에 있는 분들이 crypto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고 색안경을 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든다라고 합니다.
색안경이 아니었죠?
네, 이게 실제였습니다.
어.
실제로 슈카 형이 말했던 것처럼 폰지 사기 구조가 그대로 맞아가지고 우리의 루나코인은 떡락하게 됩니다.
어. 맞아요.
네, 이때 떡락할 때도 이 김서준 아저씨는 또 망발을 합니다.
뭐라고요?
무슨 말을 하느냐? 사태 초기 시간에 시장에 충분한 유동성이 확보되면 유에스티 pegging이 일 달러로 돌아올 것이다. 한마디로 무너진 루나코인이 돌아올 거다라고 글을 싸지른 겁니다.
어. 그러니까 책임이 있죠.
이래놓 그렇죠. 이래가지고 루나 안 망할 거임. 루나 이거 떨어지는 거 일시적이야. 무조건 회복할 거야 라고 해시드 대표가 이야기를 했던 거죠.
어.
그래서 해시드 따라서 투자하시는 분들, 해시드를 믿고 계시는 일부 투자자분들이 홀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본인도 손절을 했잖아요.
네, 왜,
그리고 그 투자의 책임은 본인이라고 말한 게 너무 웃겨. 그러니까 이렇게 믿음과 믿음을 가져라라고 이제 믿습니까를 하다가 나중에 안 될 것 같으니까 야, 그거 니들이 투자한 거잖아. 어, 나한테 그래?
네, 그 말을 언제 하느냐?
네네.
루나코인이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떨어졌을 때 이 아저씨가 아까 호랑이 형이 말한 그 말을 합니다. 해시드가 투자한 수많은 투자 중에 하나가 뭐다? 루나다.
어.
그래서 우리는 그 여러 가지 투자한 것 중에서 그냥 하나가 망했을 뿐, 그 망했을 뿐이고 그 암호화폐 투자는 리스크가 높, 높기 때문에 그 책임은 오롯이 개인이 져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음. 야, 그러면 개인이 져야 하는데 본인의 영향력을 알면서도 저렇게 떠든다는 거는 사실
좀 애매하죠.
야, 그쵸.
선동이죠.
그러니까 불은 내가 지르진 않았지만 나는 그냥 부채질만 했을 거야.
음, 나는 돈 많은 내가 루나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했고 루나코인은 안 망할 거다, 곧 회복할 거야 라는 그런 말을 다 해놓고 나서 마지막에 투자의 책임은 본인의 것.
어. 어, 나는 그냥 옆에서 불났길래 부채질만 했을 뿐이요. 어, 불은 내가 안 질렀어.
음, 뛰어, 뛰어든 건 너희들이야?
그러니까 불나방이 자기가 뛰어들었지 나는 그냥 불을 키웠을 뿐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본인들도 투자를 잘못해가지고 손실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네네. 뭐 어떡해요?
삭제합니다.
어, 삭제했어?
네, 이런 말을 하고 삭제를 합니다.
왜죠?
욕을 뒤지게 쳐먹어서.
어, 이거 뭐 얼마 하지?
욕 먹을 만하지. 당연히 이제 개 막말을 했던 겁니다.
음.
그래놓고 그를 또 삭제해가지고 이제 민심 수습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다 보니까 국감에 참여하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왜요?
하지만 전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 가서 또 우리는 단순 투자자입니다. 도건이랑 별 이야기 한 거 없습니다.
아, 우리는 채굴자고 초기 투자자다.
딱 그거 하고 끝나겠지.
나도, 나도 피해자다.
그거 끝나겠지.
엠엠 작업에 대해서는 나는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 폭락에 대해서 나는 모르겠다. 나도 그 지금 못 팔았다. 나도 물렸다.
그렇죠.
나도 피해자다. 나는 투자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그 최강의 실드 버전.
무지개 실드.
어, 치겠죠.
음, 나도 피해자다. 그걸로 아마 끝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안타까운 내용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